할렐루야. 제가 대학 시절 때 학교 근처에 조그만 식당이 하나 개업을 했습니다. 그곳에는 참 잘 지어 있는 그런 좋은 빌딩들도 있었는데 그 식당은 허름한 2층짜리 빌딩의 지하에 이렇게 오픈을 했습니다. 제가 궁금해서 그곳에 들어가 보았더니 역시나 식탁도 그렇고 의자도 그렇고 남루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들어가자마자 저를 반기는 아주머니의 모습이 얼마나 환하고 좋던지 제가 밥 먹을 맛이 생겼더라고요. 그리고 음식을 먹는데 하나하나가 정성이 들어가 있고 정갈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정말 맛있게 밥을 먹었어요. 그러고 나서 저는 때가 되면 항상 그 식당을 찾았고 저만 갔겠습니까? 제 동료들, 친구들 데리고 가고 사람들에게 아, 그 집 한번 가봐라. 참 맛있다. 그리고 그 아주머니 참 정이 많더라 하면서 소문을 내주기 시작을 했어요. 한 두 달 되니까요, 그곳에 가면은 항상 사람들이 북적북적합니다. 아주머니가 친절하게 대어주고 또 음식도 많이 주고 또 음식도 맛있으니까 학생들이 많이 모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정확히 1년 후에 어떤 소문이 들었냐면요, 그 아주머니가 그 빌딩을 샀답니다. 2층짜리. 2층짜리를 사고 리모델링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오래된 건물이니까 이제 새롭게 그 빌딩을 꾸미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마 이 사는 과정과 또 그곳을 깨끗하게 리모델링하는 과정에서 무슨 문제가 생겼는지 제가 식사를 하러 가면은 아주머니가 항상 웃으면서 저를 반겼는데 어느덧 아주머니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퉁명스러운 어투로 저를 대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음식 맛이 변했습니다. 사람이 정이 있지 한 번에 끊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번, 세 번 다시 찾아가는데 역시나 아주머니는 항상 근심에 쌓이는 얼굴을 하고 있었고 음식 맛은 예전만 못했습니다. 저는 그 가게를 가지 않았고 자연스럽게 저희 친구들도 그 가게를 가지 않았습니다. 몇 개월 후에 그 가게는 문을 닫았습니다. 왜 잘 나가던 이 식당이 문을 닫았을까요? 무엇이 문제입니까? 정말로 중요한 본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그 식당을 찾아가고 학생들이 즐거워하면서 그곳에서 밥을 먹었던 이유는 아주머니의 정, 그리고 음식의 맛, 이 정과 맛 때문에 우리는 그 식당을 찾았는데 아주머니는 아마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더 좋은 건물, 더 깨끗한 환경, 이런 것이 학생들을 부른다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
성경 말씀에 소금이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다만 길에 버리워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불을 켜고 이것을 등경 위에 두지 말 아래 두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 말은 거꾸로 하면요, 그 등불이 불이 꺼지면은요, 등경에서 끌어내려서 어디에 처박아 둔다는 얘기입니까? 말 아래 처박아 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크리스찬을 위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들은 세상의 소금이고 우리들은 세상의 빛인데 우리가 맛을 잃어버리게 되고 우리가 빛을 잃어버리게 되면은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끌어내려져서 말 아래 처박아 둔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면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우리 되게 하는 것, 성도들로 하여금 성도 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로 하여금 맛을 내게 하는 것, 우리로 하여금 빛을 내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는 스스로 맛을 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맛을 낸다라면 죄악의 맛이 되겠죠. 우리는 스스로 빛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둠을 밝힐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실 때만이 우리는 맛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실 때만이 우리는 정말로 어두운 세상의 빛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서 없어지시거나 사라지시게 되면, 우리가 예수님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우리는 더 이상 맛을 잃어버리는, 맛을 낼 수 없는 그런 소금이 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서 없어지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는 빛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로부터 버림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예수님을 잃어버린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과 마리아입니다. 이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유대의 그 관례에 따라서 또 율법에 따라서 1년에 한 번씩 성전에 올라가는데, 이 유월절을 맞이해서 자기 모든 가족들과 친척들과 또 마을 사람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유월절 축제를 즐깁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고 기쁨 가득해서 또 은혜 충만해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많은 인파 중에서 하룻길을 걸어오다가 이젠 저녁이 되어서 유숙하려고 보니까 그만 예수님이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아니, 부모가 되어서 어떻게 예수를 잃어버릴 수 있을까? 그 아이를 어떻게 잃어버릴 수 있을까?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그럴만합니다. 정말 많은 인파들이 함께 갔고요, 친척과 함께 많은 사람들이 같이 갔습니다.
또 이 요셉과 마리아가 얼마나 아이를 많이 낳는지요. 마가복음 6장에 보니까 예수님의 형제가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 4명의 남동생이 있고 또 누이들도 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이들 하니까요, 적어도 복수입니다. 2명 이상이에요. 예수님까지 포함하면요, 그 요셉과 마리아에게는요 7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여러분 7명 자녀 키워보셨습니까? 엄청나겠죠. 예수님이 12살이니까 그 밑으로 7, 6명의 쭈루루루 업고 끌고 뭐 짐들과 함께 가다 보니까 예수님이 어디 있는지 아무도 챙기지 못한 것이죠. 제가 한 번은 제 친구 중에서 4명의 자녀를 가지고 있는 그 가정과 함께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소란스럽고 난리 법석인지, 밥을 먹는데 제가 입으로 밥을 먹는지 코로 밥을 먹는지 모를 정도로 한 해는 계속 보채고 떠들고 뛰어다니고 울고 싸고. 제가 여행을 끝나고 돌아오면서 내가 마음속으로 이런 다짐을 했습니다. 제가 저 가정과는 절대로 여행 가지 않아요. 얼마나 힘이 들던지. 근데 예수님의 이 가정은 하루끼리 여행을 하는데 7명의 아이를 데리고 가요. 친척들도 있습니다. 세상의 근심 걱정 가지고 옵니다. 이 생각 저 생각 하면서 이 얘기 저 얘기 하면서 오다 보니까 그만 예수님이 잃어버렸습니다. 다행인 것은 하루끼리 지나간 뒤에 그것을 발견해서 그 다음부터 예수님을 찾으러 가죠. 그리고 어디서 만납니까? 성전에서 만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이 랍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토론하고 계셨습니다. 그 모습을 본 이 마리아와 요셉이 얼마나 야속하고 또 반갑기도 하고, 그래서 예수님께 달려가서 이렇게 합니다. 나와 내 아버지가 얼마나 너를 걱정했는지 아느냐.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시나이까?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는 줄을 당신들은 알지 못하였나이까? 마리아와 요셉은요, 이 예수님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말씀에 보니까 마리아가 이 되어진 일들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범상치 않게 여기고 마음에 두었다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그냥 한 집안에서 아이를 잃어버렸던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마리아가 이 사건과 예수님의 말씀을 범상치 여기지 아니하고 마음에 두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들도 이 사건을 범상치 여기지 아니하고 마음에 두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진정으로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는지 돌이켜 봐야 될 것입니다. 사실 요셉과 마리아에게 예수가 없다, 이것은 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가 없는 요셉과 마리아예요. 그 요셉과 마리아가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냥 팔레스타인 나사렛이라는 작은 동네에 목수로 살아갔던 그 사람들 일뿐인 것입니다. 우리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그들이 순종적인 신앙생활을 했었더라도, 아무리 그들이 하나님 앞에 순결한 믿음을 보였더라도 예수 없는 마리아와 요셉은 우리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들에게 예수가 있을 때만이 요셉은 요셉이 될 수 있고, 그들에게 예수가 있을 때만이 마리아는 마리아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순결한 또 순전한 믿음이 우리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도 종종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요, 예수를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 바빠서 잃어버립니다. 세상에 너무나 많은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잃어버립니다. 잃어버려서 이 사람 저 사람에게 해답을 찾으려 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나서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예수 잃어버린지 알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내가 소금인 줄 알고 살아가는데 맛을 진작 내려고 하다 보니까 맛이 없어요. 나는 빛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데 세상이 어두워져서 빛을 밝히려고 했더니 빛이 없어요. 사람들이 길거리에 버리고 말 아래 처박아 놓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미국의 한 리서치 기관에서요, 교회 성도들과 목회자들 대상으로 앙케이트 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질문이 무엇이냐면요, 교회에게 바라는 것이었어요. 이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요, 성도들은 놀랍게도 65% 이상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교회에게 바라는 것, 평안한 삶. 평안한 삶. 근데 목회자는요, 80% 이상이 교회에게 바라는 것, 답을 어떻게 했냐면요, 교회 부흥이라고 썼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편안한 삶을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 것입니다. 세상이 얼마나 힘들고 복잡합니까? 그러니까 잠시 그것을 내려놓고 교회에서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교회를 다닌다라는 거죠. 교회 존재 목적이 무엇이냐면 그들에게 평안한 삶입니다. 근데 목회자는 다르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존재 목적은 부흥이다. 한 영혼이라도 구원을 해야 되고 교회가 부흥해야 되고, 교회에게 바라는 것은 부흥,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미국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도 가만히 보니까 같은 맥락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교회 존재 목적, 내가 교회를 다니는 그 이유를 평안한 삶을 위해서 다니는 것 같아요. 세상이 힘들고 복잡하고 얼마나 일이 많습니까?
그런데 교회 와서도 일을 한다? 원치 않는 것이죠. 교회 와서 말씀으로 위로받고 또 찬양 가운데 위로받고 또 새 힘 얻고 그래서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교회 존재의 목적을 거기에 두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정신이 제대로 바뀐 목회자면은요, 100이면 100 교회를 달리 보고 있습니다. 부흥을 위해서, 부흥을 위해서. 그래서 목회자는 어떻게 합니까? 계속 성도들을 깨우려고 하죠. 계속 일을 만들어냅니다. 이거 해야 된다, 저거 해야 된다. 봉사해야 됩니다. 전도해야 됩니다. 선교해야 됩니다. 모여야 됩니다. 각종 집회를 만들어서 참여하십시오. 기도회 만들어서 참여하십시오. 계속해서 교회 부흥을 위해서 끊임없이 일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같이 모여서 목회자와 평신도들이 동상이몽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존재 목적을 평신도들은 평안한 삶을 두고 있고 목회자들은 교회 부흥에 두고 있으니까 이게 이곳 안에서 항상 갈등이 있는 것입니다. 불만이 있는 것이죠. 평신도들은 목회자들에게 불만이 있습니다. 왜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느냐? 목회자는 평신도들은 당신들은 왜 이렇게 안락한 삶을 살려고 하느냐? 지금 위기가 아니냐? 이러면서 항상 갈등이 내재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교회 존재 목적, 여러분이 교회 나오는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평안한 삶입니까? 아니면 교회 부흥입니까? 제가 손 들어보라고 하면요, 여러분 쑥스럽고 창피하니까 마음속으로 한번 들어보십시오. 마음속으로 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교회 존재의 목적이 여러분에게 있어서는 평안한 삶입니까? 그런 분 한번 손 들어보십시오. 아유, 많이 드셨네. 그러면 나는 교회 존재 목적은 부흥이다. 아, 더 많이 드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 존재의 목적은 평안한 삶도 부흥도 아닙니다. 교회가 오로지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평안한 삶. 예수님의 사람이 예수 없이 평안이 있겠습니까? 예수 없이 안락한 삶이 있겠습니까? 만약에 예수 없이 평안한 삶이 있다라면 그것은 거짓된 평안입니다. 부흥. 예수 없는 부흥이 있겠습니까? 예수 없이 부흥을 꿈꾸겠습니까? 만약에 예수 없이 어떤 교회가 부흥했다라면은 그 부흥은 거짓된 부흥이에요. 그 부흥은 거품입니다. 예수 없는 평안 없고 예수 없는 부흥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실 때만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할 때만이 세상이 경험치 못하는 부흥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을 때만이. 우리 삶을 돌이켜봅시다. 예수 없이 살아가십니까? 요셉과 마리아처럼 정처 없이 걸어가십니까? 세상에 많이 벌어진 일들로 인해서 이 얘기 저 얘기 하면서 예수 없이 그렇게 여행하고 계십니까? 예수 잃어버린지도 모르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들 안에 벌어지는, 우리 안에 벌어지는 그 수도 없이 많은 일들이, 그 문제의 근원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그런 문제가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 없어서. 예수 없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잃어버린 예수를 찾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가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잃어버린 이 예수님을 찾을 수 있을까? 길을 잃어버리면 제일 빨리 길을 찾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잃어버린 그곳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잃어버린 그곳으로 돌아가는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기 요셉과 마리아 얼마나 답답한지 모릅니다. 44절 말씀에 보니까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예수님을 어디서 찾아요? 친족과 아는 자들 중에서 찾습니다. 하룻길을 걸어왔는데 그렇게 친족과 아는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을 찾으면서 다시 성전에 돌아간대. 그 뒤에 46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요, 3일이 걸렸다며. 3일. 하루 잃어버리고 왔는데 다른 곳에서 물어보러 물어보러 3일을 돌아갔다 합니다. 시간 낭비죠. 예수님 잃어버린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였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을 줄 당신들은 알지 못했습니까? 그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 잃어버리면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엉뚱한 곳에서 답을 찾습니다. 이 사람에게 물어보고 저 사람에게 물어보면서 답을 찾습니다. 왜 나에겐 평안이 없습니까? 왜 나에겐 기쁨이 없습니까? 왜 나에겐 마음에 부흥이 없습니까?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꼬여 있습니까? 왜 내게는 빛이 없습니까? 왜 내게는 맛이 없습니까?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대답해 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해결해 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물어보면 물어볼수록 한 가지 대답만 돌아올 뿐입니다. 당신은 빛이 없어. 당신은 소금처럼 맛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평안이 없습니다. 그냥 그 상황 자체를 설명해주는 대답밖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룻길 예수 없이 왔다가 3일길 헤매고 다니는 꼴이 됩니다. 구약 성경에서 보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잃어버린 그런 시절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요즘 아침마다 새벽마다 듣고 있는 사사기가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사사기의 마지막 편을 보면요, 이것은 이 하나님의 사람인지 세상의 사람인지 구분이 가지 않는 정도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율법 없는 사람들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완전히 맛을 잃어버리고 완전히 빛을 잃어버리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버림받고 짓밟히고 그리고 말 아래 처박아 두게 되는 그런 모습이 바로 사사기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런 이스라엘에게 다시 회복이 일어나는데, 그런 이스라엘을 다시 일으킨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입니다. 사무엘. 평안을 잃어버리고 부흥을 잃어버리고 맛을 잃어버리고 빛을 잃어버린 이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는 이 사무엘이 어떻게 해서 그들을 다시 살릴 수 있었을까? 그것은 바로 잃어버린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무엘이 잃어버린 하나님을 어디서 만납니까? 어디서 하나님을 찾습니까? 말씀에 보니까 잃어버린 하나님, 사람들이 생명 얻는 것 같아서 버리는 것 같이 돼버린 법궤 앞에 시은좌에서 찾습니다. 그때 상황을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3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이지 못하는 그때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라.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라. 법궤 앞에. 세상의 모든 것이 어두워져서 말씀이 들리지 아니할 때, 하나님의 사람조차도 눈이 어두워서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할 때, 그때 하나님의 전에 희미한 불빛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왜 그 불빛은 꺼지지 않았을까? 바로 한 사람의 예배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한 에봇을 입고 하나님의 전 안에서 그 법궤 안에 누워 있었던 어린 한 아이 때문에 그 성전의 희미한 불빛이 꺼지지 않고 있는 것이죠. 바로 그 자리에서, 그 시은좌 은혜의 자리에서 사무엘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만났을 때 사무엘이 찾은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 패역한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합니다. 그 평안이 없었던 이스라엘에게 평안이 찾아오고, 부흥이 없었던 이스라엘에게 부흥이 찾아오고, 맛을 잃어버리고 빛이 없었던 이스라엘에게 맛이 생기고 다시 빛이 생기고, 그리고 세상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송받는 민족으로 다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제가 생기면요, 사람들을 찾습니다. 예, 맞습니다. 사람들에게 조언을 얻어야 되죠. 이런 조언 저런 조언 얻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의 중요한 과정일 뿐이지 그것이 문제 해결의 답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람이 예수를 잃어버린 것이 문제입니다. 성령의 사람이 성령을 잃어버린 것이 문제이지 세상의 답을 찾지 못한 것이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문제 해결은 바로 예수를 찾는 것. 사람을 만나고 지혜자를 만나고 성공자를 만나고 그 많은 사람들을 만난다고 한들 오로지 돌아오는 답은 당신은 예수를 잃어버렸어, 그거 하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예수를 찾는 것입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어려움이 옵니다. 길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럼 선배들을 찾아갑니다. 조언을 듣습니다. 전화를 하고 또 만나자 하여 그의 경험을 듣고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상의도 합니다. 좋은 세미나 있으면 돈을 들여서 찾아갑니다. 2박 3일, 6박 7일 가서 그 세미나에서 무엇인가 얻으려고 노력합니다. 예, 많은 것을 얻긴 하죠. 근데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정말로 문제가 해결될 때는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입니다. 예수님 앞에 엎드릴 때, 예수님을 그 안에서 간구하며 찾을 때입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홀로 거룩한 에봇을 입고 예배자로 설 때, 기도자로 엎드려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사모하고 기도할 때, 그때 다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찾을 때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마음의 평안이 찾아옵니다. 예수님을 찾을 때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마음에 식어진 그 불이 다시 살아나고 부흥이 다시 한번 일어납니다. 세상에 있는 문제들이 문제같이 보이지 않습니다. 담대함을 얻습니다. 용기를 얻습니다. 능력을 얻습니다. 세상에 담대하게 나가서 그 모든 문제를 당당하게 부딪힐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예수님 잃어버리셨습니까? 예수 이름 바로 그곳을 우리는 다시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나를 엉뚱한 곳에서 찾느냐? 내가 아버지 집에 있을 줄 너희들은 알지 못하였느냐? 여러분, 예수님 어디서 만나셨습니까? 십자가 밑에서 만났죠. 세상의 짐 다 내려놓고 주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고백하며 나갈 때 그때 예수님 만났죠. 예수님 만날 수 있는 곳은 바로 그 은혜의 자리, 그 용서의 자리, 그 사랑의 자리, 십자가 밑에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예수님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잃어버려서 삶이 엉망진창이 되었습니까? 많이 잃은 소금이 되었습니까? 빛 잃은 등잔이 되었습니까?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시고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만난 그 자리 지체하지 말고 달려가야 될 것입니다. 그 안에 회복이 있고, 그 안에 치유가 있고, 그 안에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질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본질을 잃어버리고 그 위에 아무리 화려한 집을 진들 그것은 금방 무너져 버리고 마는 것이죠. 우리 믿는 사람, 우리 성도, 우리 예수님의 사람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잃어버린 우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이 아침 다시 한번 우리 영혼을 돌이켜보고 우리 삶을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다시 예수님을 찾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만났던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귀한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신 귀한 말씀이오니 마음의 신비에 새기게 하시고 주님, 이 아침 우리 심령을 돌이켜보아 예수 찾아 그곳으로 달려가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